야, 뭐야? 너 뭐야? 뭐야? 에? 괜찮아. 침착만 하면 피할 수 없어. 이씨. 오. 가보자. 대마계촌. 아니 진짜. 아, channeling. 아이 진짜. 아하, channeling. 나와라 돼지. 어야야야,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하단이구나. 아. 아. 어, 뭐야? 아이. 저게 여기까지 쫓아오네. 아. 야야야, 앞으로 가면 어떡해. 오씨. 왜 피했냐? 괜찮아. 깨면은 갑옷 줍니다. 못 깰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안 죽는데? 아, 죽었다. 휴! 야야야야! 자식들. 내 앞길을 막어? 감히? 비켜, 이씨. 거북이 놈들. 뭐야? 너 뭐야? 뭐야? 에? 괜찮아. 침착만 하면 피할 수 없어. 이씨. 아, 침착하지 못했다. 괜찮아. 매번 있는 일이야.
아! 앞으로 올라오는 거 못 봤다. 하... 그 여기서 나오는 거 까면 안 돼. 박스가 안 나왔어. 아, 맞다. 나 골든 갑옷이 아니지. 다시 할래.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빨리 갈 필요 없어. 누가 뒤에서 잡아먹는 것도 아니고 와가지고. 천천히 해, 천천히. 또잉? 또잉? 다시. 아, 왜 이러지? 천천히 하라니까. 천천히 차분하게 잡으면서, 이렇게 따라라 따 따다. 상자 한번 보고. 그래. 따다 따다 따. 여기서 상자에서 황금 상자. 어이? 따 따 따 따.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 귀찮은 놈들 진짜. 잠깐만 잠깐만. 단검. 아, 잠깐만. 아, 무게 안 없어져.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단검이 뭐 물론 이제 저 가구를 잡을 때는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평타로는 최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원거리 기준으로. 데미지 면에서는 아마 근접검이 가장 셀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단검이, 그러니까 대거가 한 화면에, 아유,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어쨌든 그 세 번이 나오기 때문에. 아, 진짜. 아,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이건 에바지. 그지 같은 놈들아. 그지 같은 거북이 놈들, 씨. 아! 에바야. 니들 지금 하고 있는 전부 다 에바야. 에이?
아, 잠깐만. 아이, 실수했다. 실수했다, 이거. 아니, 당근 먹어놓고는 이렇게 죽을 거야? 오, 어쨌든 잡음. 잠깐만요. 아유, 씨, 먹어버렸네, 씨. 짜증나. 짜증나! 뭐야, 얘 왜 안 죽어? 아, 그만 좀 나와, 이것들아, 이씨. 그만 나와! 아, 미치겠네. 또 맨몸으로 보스랑 싸워야 돼. 아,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 아더. 요괴들이 참 나쁜 놈들이야. 어? 치사하게. 사악한 놈들. 괜찮아. 첫 번째 왕은 그래도 쉬워. 솔직히 여기도 캡콤의 록맨, 그 녀석처럼 가는 길이 어려울 뿐이지 보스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로와 빨리. 아이씨. 오우씨. 아우, 앞으로 좀 갑시다. 살아나왔다잉. 뭐 한 거지? <laughs> 나 왜 잠자리랑 같이 뛰어갔을까? <laughs> 잠자리 잡은 것도 아니고. 이거 가고일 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자. 오씨, 깜짝이야.
아! 까비. 아, 참, 저 자식 공격이 예사롭지가 않어. 아, 진짜 왜 이러냐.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누가 뭐 잡아먹기라도 하냐, 늦게 가면. 누가 잡아먹나봐. 아, 오늘 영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씨, 깜짝이야, 씨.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것들 진짜, 씨. 제로메타 간다. 아, 이걸로 가고일 어떻게 잡냐. 말이 되냐, 이. 아니야, 오히려 잡을 수도 있어. 문제는 이걸로 뭘 잡냐 그거지. 봐봐, 잡잖아. 오히려 쉬워. 근데 가고일이 쉬우면 뭐해. 보스 가서 얻어 터질 텐데. 무기 뭐 없냐? 아, 좀 나오지 마봐. 그만 나와봐. 한번 뱉어. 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뱉어. 퇴! 그렇지. 타! 사악한 나쁜 놈들! 아씨, 갈 수가 없네, 이거. 뱉어봐. 아우! 야, 두 번 연속 뱉는 게 어딨냐! 아씨. 아, 잘 갔는데. 이래서 근거리가 어려워요, 여기는. 아싸, 단검. 아, 좀, 가자, 가자, 가자. 좀 가자. 사악한 놈들아, 좀 가자. 아유, 진짜, 이씨. 좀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하해. 이것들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렇다고 빨리 갈 수도 없고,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빨리 가면 오히려 망해, 더.
저 이렇게 소환되는 놈들은 제칠 수 있는데 이런 거. 아우, 진짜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아우, 이거 어쩔 수 없었다. 이게 진짜 씨 건너가려는 그 길목에 자꾸만 저게 불꽃이 나오니까 답이 없네. 어휴, 진짜 씨. 아, 잠깐만요. 빨리 가. 됐다. 오케이. 아니, 보스만 오면은 쉽단 말이야 이게. <laughs> 그니까 저게 가는 길이 문제야. 대마계촌은 진짜. 이 캡콤 놈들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보스는 더럽게 쉬운데 진짜 씨. 가는 길이 더럽게 어려가지고. 단겁니다. 아, 예, 맞다, 맞다. 조심해, 조심해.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도끼도 먹으면 안 된다. 이. 오! 상자 첫 번째거든요? 건들지 마. 아, 이런 씨. 에이씨. 얘네들이 비홀더래요. 그 던드2의 그 마법 무효화시키는 그 비홀더 있잖아. 걔네들이래. <clears throat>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저거. 그냥 건들지 말죠. 네 번째 갑옷이 나오긴 하거든요. 야! 아이 새끼 저렇게 움직이면은 씨. 그냥 뒤로 뺐어야 됐네. 아, 저걸 저렇게 움직이네. 아씨, 날렵한 녀석. 아, 왜, 뭐야? 왜 앞으로 점프 안 됐지? 아, 제자리 점프가 되네. 아, 아우, 바보 같은 짓을 했네 또. 아, 바보 같은 짓을 또 했군요. 잠깐만. 너무 욕심부렸다. 바보 같은 너무 욕심부렸네. 그냥 뒤에 거 잡고 가자 이랬는데 잡고 가기는커녕 또 이러네. 아씨, 망했다. 망망망. 저리 가, 저리 가, 비켜, 빨리 빨리 빨리. 야, 미치겠네. 이거 찐막인데. 찐찐막 가야 되나? 아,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아, 왜 그러냐 진짜. 미치겠네. 저거 길막해가지고 죽이고 했는데, 잠깐만요. 잡아줘. 휴, 다행이다.
오! 오, 다행이다. 씨, 저 자식 위로 올라가서 다행이다. 하... 뭐야, 멈췄어. 순간 컨트롤이 멈췄어. 제발! 아, 나이스! 와, 다행이다. 거울? 거울도 뭐 나쁘진 않지. 오케이. 아, 드디어 4차. 그래, 찐막은 이 정도는 돼야지. 점프하지 마. 아, 횃불이네. 아, 근데 먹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어휴. 아, 왜 두 대를 쏴요? 에바죠, 그거. 그지 같은 놈아! 왜 두 대 쏘냐고. 여기로 가는 게 맞을까? 아! 못 봤어, 위에서. <laughs> 위에서 내려오는 거 못 봤어. 아! 하, 실수했다. 오, 목숨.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이 자식. 안 맞는 거지, 이거. 아, 씨, 또 이러네. 됐다. 아, 밑으로 가는 거 아닐 것 같은데.
제발요. 제발, 제발요. 비켜, 비켜, 비켜. 아, 이 자식 못 봤어. 아, 씨, 저것들 본다고 못 봤어, 제대로. 아까워 죽겠네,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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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뭐야? 아, 왜 그래? 아, 안 맞고 있지, 이 자식. 왜 위로 안 쏘냐? 아, 보스도 못 가고 끝났네. 그러니까 이게 조작감이 록맨이면은 상관없는데 점프를 해서 앞으로 가잖아? 뒤로 방향키 눌러도 앞으로 쭉 가요, 그게.